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두쌤이에요. 오늘 친구들과 만두쌤이 함께 풀어볼 교재는 바로 짜잔! 전략이 보이는 바둑 두 번째 교재입니다. 친구들, 이번 시간에도 우리가 얼마나 재미있는 내용을 배우게 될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고고! 짠! 친구들, 선생님과 똑같은 페이지를 잘 준비했나요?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함께 읽어볼게요. 돌 주변 공간 살피기. 친구들, 오늘은요, 내 돌 옆에 공간이 얼마나 넓은 공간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 거예요. 친구들, 여기 보세요. 양양이가 어머나? 놀랐어요. 왜 양양아? 아, 양양아, 너 여기 너무 좁지? 어떡해. 얘는 힘이 엄청 센데. 뭐야, 얘는 왜 이렇게 약한 거야? 좁은 곳에 갇혀서 위험하구나. 여기 옆에 친구들한테 갇혀서 위험하구나. 돌 주변에 자기 영역이 좁으면 위험합니다. 친구들, 우리 좁은 곳에 있으면 너무너무 위험하니까 우리는 넓은 곳에 가도록 잘 해야 됩니다. 그럼 다음 페이지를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친구들, 돌이 약한 쪽에 동그라미를 그려보세요. 우와, 여러분 여기 보세요. 요렇게 공간이 넓고 얘는 공간이 좁아서 굉장히 약하죠? 그럼 여기에 동그라미를 주면 돼요. 와, 여기는 보세요. 여기는 힘이 엄청 센데 여기 공간이 너무 좁아요. 그러면은 여기에 동그라미. 어디가 힘이 약하지? 어머, 얘는 혼자 있지만 넓은 공간을 잘 차지하고 있어서 힘이 아주 좋아요. 어머, 얘는 친구랑 같이 있지만 백돌이 둘러싸고 있어서 너무 좁은 공간에 갇힌 모습이죠. 그러면 여기서는 어디가 정답일까요? 아래가 정답입니다. 잘했어요. 자, 이번에도 볼까요? 이번에도 여기가 공간이 적어요. 힘이 약해요. 어머, 너 힘 엄청 세네. 힘 엄청 세네. 그러면은 여기가 정답이죠? 여기는 어머, 아래는 힘이 엄청 센 넓은 곳을 차지했고 얘는 너무 좁아. 여기 동그라미. 이번에는 여기 위쪽이 힘이 약하고. 친구들, 얘 보세요. 얘 여기 백돌에 둘러싸여서 얘 공간이 이만큼밖에 없어. 도망갈 곳이 없네요. 얘가 굉장히 약합니다. 동그라미 예쁘게 해볼게요. 짠! 잘했어요, 친구들.
이번에도 약한 거. 오, 너무 쉬운데? 약한 거. 힘이 약해요. 힘이 약해요. 벌써 마지막 퀴즈입니다. 친구들, 틀린 그림 찾기 시간이 됐습니다. 왼쪽 그림을 보면서 오른쪽 그림의 표정이 잘못된 곳을 찾아보세요. 친구들, 여기 왼쪽은 정확한 표정이고 오른쪽은 잘못된 표정이에요. 그러면은 한번 볼까? 어머! 여기는 백돌에 갇혀 있어서 울고 있는 게 맞는데 얘는 왜 웃고 있니? 너 여기 찾았다. 자, 이번엔 백돌이 갇혀서 울고 있어야 되는데 넌 왜 웃고 있는 거야? 다 찾았습니다. 뭐야? 친구들, 선생님보다 더 빨리 찾았다고요? 너무 잘했는데요? 이번엔 선생님도 빨리 찾아볼게요. 자, 여기 있다. 얘랑 얘 틀렸어. 또 얘랑 얘 틀렸고. 뭐? 또 하나 더 있다고? 어디 어디? 아, 여기. 이렇게 찾아서 완성! 오예, 마지막 한 문제. 자, 이번에는 뭐 얘랑 얘가, 그 다음에 얘, 얘. 하나가 더 있는데? 여기 있다. 짠! 만두쌤이 틀린 그림을 잘 찾았는데요. 우리 여러분도 잘 찾았죠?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짜잔! 친구들, 오늘 만두쌤과 함께 돌의 주변 공간을 잘 살펴봤는데요. 친구들, 내 돌이 주변의 공간이 넓으면 힘이 엄청 세지만 얘도 주변의 공간이 너무 좁으면 힘이 약한 거 꼭 기억하고요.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